아, 징병제, 모병제 문제는 저번 대선 때 이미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, 징병제의 장점 그리고 모병제의 장점을 섞어서 선택적 모병제로 운영하는 게 맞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제가 생각하는 것은 이 수십만 이 청년들을 어, 과거처럼 병영 안에서 어, 시간을 때우거나 어, 그야말로 단순 반복적인 훈련에 에, 시간을 보내게 하는 것보다는 어, 전, 전문적 그, 다시 합시다. 음. 그 수십만의 청년들을 에, 병영 속에서 에, 과거와 같은 방식으로 어, 단순한 반복적 훈련으로 시간을 보내게 하는 것보다는 그 시간에 에, 복합 무기 체계에 대한 전문적 지식을 익히거나 연구 개발에 에, 참여하고 또 전역한 후에도 그 방면으로 진출할 수 있게 해주는 게 필요하지 않겠냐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